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후크 선장입니다. 오늘 요 스페이스아이디코인 가져왔고요. 스페이스아이디코인이 한번 폭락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폭락을 했고, 여기서 물량 아마 해외들이 던졌을 거예요. 그 이후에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주었고, 지금 이런 식으로 5개 파동을 내려오고 있는데 추세선 돌파해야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단 부분에서 받을 건데, 매수 좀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바로바로 메시지 쏴주고 있어요. 그 대신 여러분들 좋아요랑 뭐 눌러야겠어요? 좋아요랑 자 구독, 이거 두 가지만 눌러주신다고 하면은 뭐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죠. 눌러주시고 여기 위로 전화번호로 메시지 한 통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바로바로 굳이 영상 끝까지 시청 안 하셔도 제가 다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들처럼 그냥 편하게 편하게 주세요. 많은 분들이 지금 메시지 주고 계시는데, 자 이제 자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지금 보신 차트가 1일 일봉이고, 비트코인가 이거 이제 M파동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예요. M파동 올라왔고, 파동이 아마 이제 끝났습니다. A, B, C 패턴으로 이제 끝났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 되돌림이 와야겠죠. 당연히 요 상승분 있죠. 요 상승분에 되돌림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 아마 이제 여기 0.618 라인까지는 한번 떨어질 거예요. 지금 단기적으로 볼 때는 상승입니다. 일단 왜냐면은 <clears throat> 여기 이제 widening 패턴 상단 부근에서 저 일단 저항이 올 걸로 보고 있는데 아직은 닿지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살짝 더 올라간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락이 올 거예요. 지금 올라간 파동 보면은 <clears throat> 535 ABC 올라갔습니다. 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5개 파동, 3, 4, 5개. 그리고 조정 파동, B 파동에서는 3개 파동, WXY. 그리고 C 파동, 다시 5개 파동. 하나, 둘, 셋, 넷, 5개 파동은 지금 올라갔고, 이제 4파동 저점 부근에서 이제 한번 반등이 나와주고, 여기 피보나치 되돌림 찍어 봤을 때 요 내려온 파동의 절반 라인까지 반등이 오고 하락이 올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약간 조심해야 할 시기입니다. 보시면은 여기 서플라이 존이죠. 저항 레벨도 걸렸고, 이제 crypto 공포 탐욕 지수도 보면은 지금 탐욕 단계죠. 탐욕 단계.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탐욕일 때 조심해야 되고, 매우 탐욕이면 끝난 거죠. 그냥 파셔야 됩니다. 이거 두 개일 때 그냥 파세요. 사지 말고. 아, 사지라도 마세요. 팔기는 뭐 사지라도 마세요. 예. 뭐 파는 건 개인 자유니까. 사는 건 좀 그렇고, 여기서 그냥 사셔가지고 여기서 팔면은 끝입니다. 이렇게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사람들은 심리에 너무 치우쳐가지고, 예, 이렇게 객관적으로 봐야 되는데, 지금 객관적으로 봤을 때 서플라이 존이니까 조심하세요. 주변에서 막 올라간다 이런 거 휘둘리지 마시고 그냥 반대로 생각하세요. 반대로 주변 사람들 그냥 바보들이라 생각하세요. 그냥. 예. 그냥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살짝 올라 떨어질 거예요. 이거 폭락할 겁니다 아마. 폭락 오신 4파동 저점 깨지 않는 선에서 한번 풀반등 한번 나올 건데, 이때도 제가 레버리지 써가지고 먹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뭐 비트코인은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카톡방 보시면 거의 지금 891분 들어와 계십니다. 거의 뭐 900분 가까이 들어와 계시죠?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네, 이분들 이제 괜히 들어와 계신 거 아니고 이렇게 보면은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전부 다 무료입니다. 무료. 전부 다 무료예요. 뭐 어디 이상한 데처럼 유료 이런 거 아니에요. 저는 지금 이걸 찍고 있는 게 좋아요랑 구독 이거 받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만 여러분들 안 눌러주시니까 전화번호 새로 파가지고 지금 이거 전부 다 무료로 다 제가 해드리고 있으니까 기회니까 이거 그냥 와가지고 다 받아보세요 한 번씩. 후회 절대 안 하실 겁니다. 수익 인증도 이렇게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죠. 예. 이런 식으로 9% 수익 인증도 뭐 900분 가까이 계시는데 쭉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10%. 예. 관심 있으시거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로 메시지 한 통 주시면 제가 전부 다 입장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스페이스아이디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수 시그널, 고래들 매집 시그널인데 매집 시그널 뜨고 나서 이렇게 거래량 동반하면서 매집봉 띄워주고 이렇게 공격형 매집형 패턴 띄웠죠. 그리고 거래량 동반하면서 3파동 나와주었습니다. 3파동이 지금 나왔고 이제 4파동 눌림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1파, 2파, 3파동 나왔고 4파동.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4파동 눌림이 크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1파동 뭐 고점을 침범하지는 않겠지만 지금 2파동이 기간 조정이 나왔지 않습니까? 이게 옆으로 빼는 이런 기간 조정이 나왔습니다. 4파동 그래서 세로로 빼는 가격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가격 조정 나올 때 빠르게 여기서 받으셔가지고 상승분 드시면 되고, 그래서 일단 여기서 상승보다는 횡보 아니면 하락, 이런 시나리오 두 가지를 일단 보고 있습니다. 바로 상승 살짝 무리가 있지 않나. 소파동으로 들어가 봤을 때, 자, 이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저점이죠. <clears throat> 여기 저점입니다. 그래서 저점에 이제 저점 부위에 도달하면 그래서 일단 매수를 박을 거고요. 이제 여기 일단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직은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 속이고 이런 식으로 뭐 움직이다가 여기 밑에 도달했을 때 손익비 좋으니까 고래들이 또 매수합니다. 돌파해주고 안전하게 매매하실 거면 눌림목 타점 있죠. 일단 다시 이 추세선 retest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이렇게 M파동 드실 수가 있고 전고점 레벨에서 한번 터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뭐 스페이스아이디코인은 지금 일단은 하락을 보고 있고 단기적으로는 하락이다. 하락 추세니까 이 추세선 돌파하기 전까지는 그냥 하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돌파하고 나서 눌렸을 때 매수하세요. 미리 뭐 올라올 것 같다고 매수하지 말고 지금은 뭐 확률 반반이라기보다는 그냥 하락의 확률이 더 높겠죠. 당연히 하락을 쭉 했었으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서 매수하고 올랐을 때 내렸을 때 이렇게 여기서 2차 매수. 그래서 이렇게 쭉 상승분 드시면 된다. 이렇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많은 분들이 메시지 주셨죠. 거의 뭐 80분 가까이 메시지 주셨고, 이분들이 이제 이분들이 우리 구독자님들인데 원하시는 분석 영상을 이렇게 찍어달라고, 그러니까 지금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리플이면 리플, 뭐 이오스면 이오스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뭐 잡코인도 됩니다. 보내주시면 제가 이걸 영상으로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 전화번호로 이벤트니까 보내주시면 제가 이걸 영상으로 찍어드리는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래야지 또 좋아요랑 구독도 많이 받을 수 있겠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영상 제가 찍어야지 이걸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 서로 좋기 때문에 제가 이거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 저 이렇게 많이 메시지 주시면 될 것 같아요.